거룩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모두를 또 주의 몸된 교회를 날마다 거룩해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총회에서 교회학교 교사 주일로 전국교회가 지킵니다. 이제 칠월, 팔월에 교회학교 여름 행사가 있기 때문에 특히 교회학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그들을 위해 수고하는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 또 우리 어린이들과 학생들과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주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교우들께서 우리 교학교 행사와 우리 아이들, 학생들, 청년들을 위해 또 교사들을 위해, 교육자들을 위해 늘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사실 교회학교란 말은 뭐 청년부로 끝나는 건 아닙니다. 사실 우리 열 시 이십 분에 장년 성경 공부를 합니다만 거기까지도 사실은 교회 학교입니다. 제가 부목사로 있던 교회에서는 교회학교 청년부까지 다 있고요. 삼십 대까지 다 있고 그 다음에 중년부가 있고 장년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 이, 삼 부를 드리니까 먼저 공부하고 예배를 드리든지 예배 드리고 공부하든지 간에 주일날 중년 공부, 장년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학교라는 건 꼭 무슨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넓게 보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사실은 교회학교에 소속돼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말을 바꾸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시간까지 성장하고 성숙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일 모르겠지만 우리 예수 믿는 일에 다 됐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오라고 부르시는 그날까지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계속 자라가야 합니다. 그걸 멈추면 다른 건 다 잘 됐다 할지라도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 우리가 당황하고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혹 다른 일들 좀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분량에까지 충만하게 자라가는 일은 결단코 쉴 수도 없고 쉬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 이영기 장로님 올해 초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에 가셨습니다만 구십삼 세셨거든요. 제가 가까이에서 벌써 저도 십수년 뵀지만 참 정말 아름답게 연세가 드셔가신다. 제가 혼자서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일반적으로요, 신앙생활 다 오래 했다고 저절로 되는 거 아닙니다. 교회만 나오면 될 것 같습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늘 새벽부터 나와서 기도하시고요. 최근에도 새벽기도 마저 돌아가실 때면 제가 늦게 나가니까 제 신발을 딱 돌려놓으시고, 그리고 여기 교회 마당 나가셔가지고 요거 조금 더 가실 때까지 휴지가 있으면 다 주워가지고 휴지통에 넣으시고 매일 그렇게 하신 거예요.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분량에까지 계속 계속 참 하나님 나라 가셨지만 두고두고 기억이 나고 자꾸 생각나는 그런 어르신입니다. 그럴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이 자녀가 여러분들 다 보고 있잖아요. 예? 여러분들 닮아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 계속 성장하고 성숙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교회학교 교사 주일도 지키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뭐 다 들으셔서 알겠지만 최근에는 우리 이 교회학교의 위기를 뭐 다 우리가 얘기하고 직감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학교 위기라고 하는 것은 곧 교회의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교회학교에 있는 아이들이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면 다 교회 일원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학교가 위기라는 건 교회의 위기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여튼 그런 어, 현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 기억하고 직시하고 정말 기도를 많이 해야 하고, 교회적으로도 어렵지만 교회 학교에 대한 어떤 관심, 기도, 투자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예, 곧 그게 교회의 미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장신대에 박상진 기독교 교육학과 교수님이 계십니다. 예, 그분이 어떤 강연회에서 우리 교단, 통합측 교단 지난 십 년 동안에 교회학교의 학생 수를 조사해 봤더니 유초소년부, 아동부죠. 어, 삼십사 점 이 퍼센트, 구만 이천 명이 감소했다는 겁니다. 십 년 사이에. 집사님만 놀라시네요. <laughs> 별로 와닿지 않으니까 뭐 십 년 사이에 그렇게 감소, 우리 아동부만요. 우리 교단, 우리 교단 통계, 우리 교단 통계. 그다음에 중고등부는 이만 이천 명이 감소했다는 겁니다. 십 년 동안에. 그래서 만약 이 추세로 계속 교회학교 학생들이 감소해서 이천오십 년을 맞는다면, 지금부터 삼십오 년 후에요. 지금의 교회학교의 학생 수의 완전 절반, 반토막이 날 것이라는 겁니다. 이 추세로 계속 줄어들면 상당한 위기 아닙니까, 이거 여러분? 실제로 지금 우리 뭐 우리 교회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많은 교회들이 지금 교회학교 어려움을 겪거든요. 실제로. 하여튼 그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뭐 그런 원인이 뭐 여러 가지 안팎으로 있는데, 내, 외, 외적으로는, 외부적으로 요인으로는 뭐 저출산도 있고요, 고령화 현상도 있고, 학력의 인구의 감소도 있고, 그리고 내적인 우리 내부적인 요인으로는 교회 학교의 어떤 그런 패러다임, 구조의 한계가 있고, 교회 내 세대 간 이질적인 문화와 소통의 문제가 있다고 지적을 하고, 물론 교사들의 영성과 헌신도 과거보다 약화됐다고 박 교수는 지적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육의 입시 위주의 교육과 또 부모의 왜곡된 교육열, 거기 하나 마지막으로 한국교회의 신뢰도 추락도 어, 내부적인 요인으로 어, 이 박신환 교수는 지적합니다. 에, 그러니까 우리 이 교회학교 교사의 영성과 헌신 물론 중요한데요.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이 신앙을 보고 배우는 부모와 기성세대도 교사만큼이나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교사만 중요한 게 아니라 교사 말고 부모나 우리 기성세대 모두가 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박 교수는 학생들이 교회에 못 나오는 첫 번째 이유가요, 학원과 학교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중간고사 본다, 기말고사 본다 그러면 주일날 아이들이 안 나옵니다. 어디 가냐 그러면 학원 갑니다. 보충하러. 학원은 가도 교회는 빠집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항존직 직분자들 가정에서도 아이들을 학원으로 보냅니다. 그래 뭐 할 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박 교수는 교회학교 위기가 그런 면에서 우리 기성세대에 대한 책임도 분명히 있다고 지적을 합니다. 교회학교 교사만 뭐 잘못한 게 아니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을 바꾸려면 어쨌든 우리 부모의 신앙적인 가치관부터 변해야 된다. 아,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어쨌든 이 교회학교 문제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고 실질적인 문제고 곧 닥친 문제니까 우리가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정말 잘 기도하면서 정말 많이 힘써야 할 그런 부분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 교회를 말씀하시는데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마지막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한다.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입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 우리 몸은, 우리 몸은 머리가 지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교회가 몸인데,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리스도가 몸된 교회의 머리예요, 머리. 머리가 하나인 것처럼 교회에 여러 지체가 있지만 우리는 머리 되신 주님의 뜻을 따라서 교회가, 우리가 움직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세우려 한다라고 십이 절에 말씀하시는데, 이 몸을 세운다, 교회를 세운단 말인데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몸을 세운다, 교회를 세운다. 여러분, 우리 이 몸에 뭐 눈, 코, 입, 손발 다 있는데 손이 발을 막 때립니까? 아니, 이 발이 손을 막 해칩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그렇게 한다면 그건 자기가 자기 몸을 자해한다면 그건 좀 정상이 아니죠, 그건. 그러셨습니까? 머리가 고장난 거죠, 머리가. 머리가 고장나면 자기가 자기 몸을 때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서로 도와서 몸을 세우려고 그러는 겁니다. 몸을 건강하게, 깨끗하게, 온전하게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머리를 높이 세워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교회의 몸된 이 머리가 되시는 주님을 늘 높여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지체된 우리는 그래서 이 교회에 대해서 항상 긍정적이고 신앙적이고 창조적이고 협조적인 자세로 임해야 됩니다. 혹이라도 내가 교회를 세우는 것인지 허무는 것인지도 모르고 함부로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생각 없이 내뱉은 그 말이 교회를 세우지 못하고 혹이라도 교회에 교회를 허물게 하는 상처를 주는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는 교회를 세울 수가 없잖아요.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 말이나 듣고 아무 말이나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교회를 세우는 것인지 허무는 것인지를 먼저 깊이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항상 건설적이고 항상 교회를 세우는 입장에서 모든 말을 해야 하고 모든 행동을 해야 한다는 그런 기본 자세를 뭐 교회학교 학생이나 우리 모든 교인들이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어제 주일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제가 임시당으로 있는 이 옆에 있는 어떤 교회 지금 이제 뭐 오늘 웬만큼 다 정리가 됐는데 행정적으로는 됐는데 아직 이게 정리가 아직 완전히 안 됐어요. 그래서 어떤 뭐 그 내부적인 갈등이 좀 아직도 남, 남아 있는데 한쪽에서 차를 가지고 교회 문을 다, 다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 우리 노회 쪽에서 담임 목사님 다 인정했거든요. 결정 다 했거든요. 그 차를 치고 들어갈 거 아니겠어요? 그 차가 교회 이름으로 돼 있는데 제가 아직도 그 교회 임시당회장입니다. 그 서류가 세무서에서 안 바뀌었어요. 그 차를 막아놓으니까 우리 장로님들이 차를 좀 치워야겠다고. 근데 차주가 교회인데 교회 대표가 저니까 저를 좀 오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레카차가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다가 알았다. 내가 가겠다. 그, 그 도움일이니까 가야죠. 제가 안 가면 차 못 빼니까. 하, 갔더니 그 옆에가 다 그 주택이고 아파트거든요. 뭐 물론 뭐 사람들이 많이 모인 건 아니지만 물론 또 충돌 생각하고 경찰도 와 있었습니다. 아, 이 신경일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구경하잖아요. 제가 창피해가지고요. 제가 갔다 와서 어제 하루 종일 지금까지도 아주 저희 마음이 아주 무겁습니다. 아, 그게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양쪽 다 지금 교회를 위한다고 그러고 있는 거죠. 용역을 사람을 시켜가지고. 그게 무슨 꼴입니까? 저는 아주 아주 좀 마음이 아프고 속이 상해가지고 안타깝더라고요. 굉장히 안타까워요. 제가 그 목사님 일전에 제가 만나서 좀 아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우면서 어, 왜 그러십니까? 본인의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데요. 교회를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런데요. 아, 무슨 교회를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무슨 목사님이 뭐 용역을 불러가지고, 예? 아, 이거는 정말 아니죠. 뭐 사람들 지나가다 구경하는 사람들은 그런 내용 모르죠. 그래서 뭐 손가락질하고 뭐 그냥 신경이하고 그런 것만 구경하는 거죠. 뭐 내용은 다 떠나서. 결국 누가 망신입니까? 주님이 망신당하는 거 아닙니까? 머리가 다, 예? 주님이 다 망신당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교회의 머리이신데 우리 주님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교회를 주님이 세우려고 하십니다. 아, 주님이 교회를 세우려고 그러는데 몸된 지체된 우리가 그거를 거스리게 한 거나 장애물이 돼, 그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안 되도록 학생들을 키워야 되고 우리 부모님들이 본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교회에서 행동하고 말하실 때는 내 말이 내 행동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냐, 그것부터 물어봐야 돼요. 기도해 봐야 돼요. 언제나 교회를 세우는 방향으로. 그래서 주님께서 교회에 여러 지체를 주셨다고 지금 말씀하시는데 그 지체들을, 그 기능들을, 직분들을 둔 이유가 무엇이냐? 본문 십이 절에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직분자들을 세웠다는 겁니다. 이때 직분은 지금의 직분과 좀 다른 직분들이 있죠. 그때는 사도도 있었고 그랬으니까 뭐 지금 사도는 없지만 하여튼, 하여튼 교회에 세워진 모든 직분자들은 왜 세웠느냐? 주님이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어떤 직분을 받든 간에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는 일을, 그 일을 위해 우리가 세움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서로 도와주면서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각자 자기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고 지혜를 주고 용기를 주도록, 그것이 그 사람을 온전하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도록 직분자를 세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어떤 직분을 받든 직분의 본분이 성도를 온전케 하는 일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직분을 세운 이유는 봉사의 일을 하기 하기 위해서. 말을 바꾸면 섬기기 위해서 직분을 주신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어떤 직분이든, 뭐 찬양대도 마찬가지고 교사도 마찬가지고 교육당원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직분이든 섬기기 위한 직분이에요. 교회는 모든 직분은 다 섬기는 직분이에요. 섬김을 받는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습니다. 주님만 섬김 받으시면 돼요. 어느 누구도 섬김 받을 수 안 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섬기는 사람이에요. 주님만 섬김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섬기게 하기 위해서 직분자들을 세웠다는 말씀입니다. 교회를 이롭게 하고 교회를 높이고 주님을 높이기 위해서라면 우리가 어떤 일도 사양하지 않고 다 같이 봉사하는 자세로, 섬기는 자세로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을 세우셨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그런 다음에 이런 모든 직분은 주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따라서 머리의 명령을 따라 모든 지체가 움직여야 됩니다.
손은 이쪽 가서 뭐 하려고 그러는데 발이 자꾸 일로 가려고 그러고, 이게 그러면 이상해지잖아요, 몸이. 예? 머리의 지시를 따라 손이 가는데 발도 같이 가는 거고. 예. 주님이 직분을 맡겨주시니까 주님의 뜻을 잘 따라서 모든 지체가 움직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서 십삼 절 말씀대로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 말씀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각자 한 분 한 분들이 모두 빠짐없이 유치부터 모든 어르신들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를 때까지 늘 쉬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다 됐거니. 다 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 말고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가는 그 순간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날마다 날마다 계속 자라가야죠. 그거 멈추면 대단히 곤란해집니다. 다른 모든 환경들은 다 잘 될지 모르겠지만, 사회적으로 명성도 없고 다 능력도 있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자라지 못하면 아주 유치한 신앙과 인격의 사람이 됩니다. 그게 뭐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유치부든 학생들이든 청년들이든 우리 어르신들이든 아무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오늘도 내일도 계속 자라가야 합니다. 목회자는 주님께로부터 그 임무를 받아 그 일을 도와드리는 것이 저는 목회자 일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심방도 하고, 그래서 제자훈련도 하고, 그래서 성경 공부도 하고 모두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요. 이런 얘기하면 어떤 사람은 그러죠. 에이, 목사님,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예 포기를 하더라고요. 아, 못 올라가도 쳐다는 봐야지. 아예 안 하겠다 생각하고 그냥 마음을 굳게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모습으로 주 앞에 서실 거예요? 신앙생활 수십 년 하고 나서? 예? 그렇게 서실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앞서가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따라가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 데까지 가까이 가까이 계속 계속 가야 합니다. 그거 멈추면 큰일 납니다. 조금 시간이 가더라도 이건 좀 하고 싶은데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요즘 안 그러겠지만 예전에는 시집살이를 많이 했잖아요. 여기 하신 분들이 더러 계신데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고추가 맵대 한들 시집살이만 할까? 고추가 아무리 매워도 시집살이보다 안 맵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이에요? 시집살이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며느리가 그 집에 들어가서 시집살이를 호되게 했어요. 그래서 마음먹기를 내가 이제 자부를 보면 절대 안 그런다. 내가 이게 있어 안 되지. 근데 그분이 이제 자부를 봤어요. 그러고 났더니 딱 달라지면서 내가 며느리 때는 이렇게 했는데 딱 이 목에 힘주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laughs> 여러분, 그 틀을 벗어나야 돼요. 그거 못 벗어나면 계속 거기서 머물고 있는 겁니다. 그 틀을 벗어날 수 있어야 돼요. 아, 그래야 그리스도의 장성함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나갈 거 아니겠습니까? 해마다 해마다 말입니다. 모름지기 우리 생의 목표, 우리의 표본을, 장성의 목표를 주님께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 계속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매일매일 쉬지 않고요. 그리고 본문에 보시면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온전한 사람이 된다 그랬어요. 믿는 것과 아는 것, 이게 하나가 되어야 돼요. 어떤 사람 보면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요. 근데 지식이 좀 모자라요. 아, 이러니까 또 이게 안 돼요. 어떤 사람은 지식이 아주 풍부해요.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그러니까 이게 영 믿음으로 행동하지 못해요. 믿음과 지식이 하나가 돼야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믿음과 지식이 하나가 돼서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장성한 상태, 장성한 분량에 머물게 되면, 그 다음 이어진 말씀 보세요. 십사 절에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요동하지 않아요. 왜 요동을 하느냐? 성장하지 못했어요. 성숙하지 못했어요. 믿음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 온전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리저리 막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는 안 되죠. 그건 아니잖아요. 요동하지 않도록 어떤 상황에서나 어떤 경우에서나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런, 그런 믿음의 사람. 그런 다음 중요한 말씀은요, 본문에 보시면 십오 절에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학생들을 그렇게 키워야 되고 우리들도 그렇게 자라가야 되는데, 범사에, 이 범사란 말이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범사에 무슨 말입니까? 모든 일에 그리스도께까지 자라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일에.
여러분, 나무도요, 비바람이 치고 막 흔들려야 뿌리가 깊이 내리는 겁니다. 비바람이 안 치면 뿌리가 깊게 내려가지 못하고요. 뿌리가 깊게 내리지 못하면 위로도 자라지 못하고요. 열매도 없고요. 아시겠어요? 나무가 비바람이 쳐서 흔들어 놓아야 뿌리가 자꾸 깊이 내려가요. 자꾸. 그렇다면 그 나무가 자라는 데는 비바람 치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필요해요, 꼭. 그래서 범사의 모든 경우에 자란다는 겁니다. 중생한 사람, 믿음이 바로 선 사람은 범사의 모든 경우에 자랍니다. 말을 바꾸면 실패도 자라고 성공에도 자라고 칭찬을 들어도 자라고 모욕을 들어도 겸손해지고 자란다는 말씀이에요. 범사 모든 경우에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약해가지고요, 칭찬 한번 들으면 교만해집니다. 뭐 조금 어려움을 한번 당하면 시험이 나와가지고 휘청휘청거립니다. 이거, 이거 아니죠. 범사에 자라야 돼요. 범사에요. 어떤 경우에도 성장은 지속된다는 말씀입니다. 고난을 당할수록 당할수록 더욱더 자라는 겁니다. 고난을 당할 때는 질적으로 자라고, 고난을 벗어나서 형통할 때는 양적으로 자라는 거고요. 계속 자라가야 됩니다. 언제든지 항상 계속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교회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라는데 어떻게 자라느냐? 어떤 방향으로 자라느냐? 그 다음 중요한 말씀입니다. 십오 절에 오직 사랑 안에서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하면 사랑이 더 풍성해지는 겁니다. 그걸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습이 작년과 비교해서 좀 더 사랑스러워지셨는지, 사랑에 좀 넉넉함이 있는지, 풍성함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더 깊은 사랑을 깨닫게 되면서 그 사랑을 실천하게 되는 겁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사랑 안에서 그 방향으로 자라가는 거예요. 성장하는 거예요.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합니다. 말을 바꾸면 진실되게 행한다는 말입니다. 성숙하게 되면 사랑하게 되고, 사랑 안에서는 거짓이 없고요. 사랑 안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진실로 말하고 진실로 행동하는 바로 그것이 성숙입니다. 그 방향으로 성숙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지체 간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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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돕는 겁니다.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도와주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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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합하고 서로 서로 연결되어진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교회를 더욱더 더욱더 자라게 하는 거예요. 그 마지막 말씀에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는 거예요. 스스로. 사랑 안에서 스스로 독립합니다. 함께 도와주기도 합니다. 연합하기도 합니다. 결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스스로도 서가는 거예요. 스스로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는 사랑을 향하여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참사랑을 깨닫고 참사람의 사랑이 사람이 되고 그 사랑 안에서 내 신앙과 인격을 날마다 날마다 세워가는 겁니다. 그런 사람으로 우리 아이들을 키워야 하고 그런 본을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보여주셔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을 진실되게 사랑하게 될 때 비로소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일에 우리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아니, 우리가 혹 멈추면 하나님이 가만 안 두십니다. 그 방향으로 나가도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니까요. 그렇게 바꾸길 원하시니까요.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교학교 아이들, 학생들을 위해, 교사들을 위해, 우리 교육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더 나아가 우리 모두들도 오늘 이 말씀에 더 깊은 은혜 속에서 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자라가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함께 부르시면서 봉헌 드리겠습니다.